아니 근데 사실 이 슈렉은 오히려 이렇게 못생긴 슈렉을 주인공으로 만들면 그 외모 지상주의에 던진 어떤 메시지가 있다라고 저는
맞아요.
그렇죠.
봤어요. 왜냐면 여기에도 보면은 야 내가 못생겼어?
맞습니다.
못생겼어? 그래 못생겼는데 뭐 어때?
그렇지.
뭐 어때?
그렇죠.
뭐 어때?
뭐 어때? 예.
그게 이제 이 책에 나옵니다. 이십이 페이지, 이십삼 페이지 갑니다.
오.
무시무시한 괴물들이 슈렉의 주위를 빙 둘러싸고 있었어. 슈렉은 너무 놀라 아주 가느다란 불길을 겨우 내뱉을 수 있었지. 그러자 끔찍하게 생긴 괴물들이 모두 되받아 불길을 내뿜는 거야. 슈렉은 가장 가까이 있는 놈을 쾅 쳤어. 하지만 슈렉이 친 건 거울이었지. 슈렉은 바로 거울방에 있었던 거야. 아, 이건 모두 나잖아.
나잖아.
슈렉은 노래를 불렀어. 모두 나야. 슈렉은 아주 우쭐해서 거울 속에 자기 모습을 쳐다보았고 그 어느 때보다 행복하게 말이지.
행복하게 말이지. 그 못생긴 얼굴을
행복하게 말.
그렇죠.
보고.
예, 예.
내 얼굴을 거울을 통해서 봤지만 뭐 어때? 나 난데.
뭐, 예.
그리고 너무 웃긴 건 그 다음 페이지에 보면 공주를 만나러 들어가잖아요. 근데 <laughs> 공주가 너무 못생겼는데 그냥 자연스럽게 결혼을 해. <laughs> 자연스럽게.
그리고 이 슈렉이랑 공주가 서로 그 애정 고백하는 게 너무 웃겨요.
예. 예.
웃기죠.
아, 잠깐만요.
슈렉이 말해서.
그거는 이동진 단원이 한번 읽어보면 어떨까요?
아, 예.
좋아요.
이동진 단원이 이거 한번 읽어보세요.
애정 고백 한번 읽어주시죠.
애정고백 이십오 페이지.
저기 잠시만 읽기 전에
네. 아, 좋은 아이디어네요.
아, 이거 좀 드시고 아니 공주님하고 같이 좀 대사를
아,
그러게요.
좀 해주세요.
네네.
예, 예. 아이고, 야.
어, 빨간 안경이랑 잘 어울리세요.
아, 토끼 같아, 토끼.
네, 그건 알려주세요.
노래로 해주세요, 노래로.
저 어떻게 되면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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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대의 우둘투둘한 사막이 그대의 장밋빛 뾰루지 허허허.
아니면 뽕짝.
네, 부탁드릴게요.
뽕짝으로 하면 더 재밌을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그대 우둘투둘한 사마귀, 그대의
오.
오,
장밋빛 뾰루지,
오!
오,
질척한 수렁처럼 곰팡내 나는 늪처럼 내 마음을 두근거리게 하네.
아.
와! 브라보!